네, 안녕하세요. 원주시 신림면 남향에 위치하고 있고요. 뒤에는 산입니다. 소나무가 쫙 어우러져 있고요. 앞에는 이렇게 큰 주포천이 흐르고 있습니다. 대지는 200평입니다. 여기 하천부지를 넓게 쓰고 계시거든요. 하천 정비사업 다 해가지고 깨끗하고 좋습니다. 아주 여기는 뭐 터를 적용을 너무 잘 해놨어요. 이렇게 그저 꽃도 좀 많이들 심으셨네. 배산임수예요. 뒤에는 소나무가 쫙 어우러져 있고요. 남향이고 앞에는 주포천이 흐르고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앞마당에는 이렇게 잔디를 쭉 가셨어요. 자연수가 이렇게 계속 나오네요. 산에서 내려오는 물. 여기도 또 텃밭도 있고요. 텃밭이 은근히 많이 있네요. 아, 이 뒤는 거의 다 두릅나무라고 합니다. 일단 시야가 좋습니다. 산이 저 멀리 있고 앞에 주포천이 쫙 흐르고요. 가격 그렇게 비싸게 안 내놓으셨어요. 이런 자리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궁금하신 분들 임장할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